다 털었어, 누가? 아, 님들 에바야. 살려줘. 이런 베린이 불쌍하지 않니? 안 돼. 아, 근데 진짜 쏘면 어떡하지? 군대 가버려가지고 심심하네. 뭐지? 방금 차 사운드 하나 있지 않았나? 아닌가? 잘못 들었나? 스쿠터 같은 거였는데?
앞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맞아요? 어, 사람이네. 어, 도망쳐요.
<clears throat>
아니, 자기장 어떡하냐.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냐. 오, 오메, 오메, 오메. 난 도망칠게요. 나 못 싸워. 아버님 조심해요. 웬만하면 도망쳐요. 제가 배그를 배웠는데 오늘 더럽게 할수록
맞아.
봐봐, 봐봐, 뒤에 하나 더 나올 거라 했잖아.
Awesome.
<laughs> 진짜 옥상에 하나 담벼락이 하나 있어요. 아니, 어떻게 담벼락 때문에 옥상에서 나오고 옥상에서 때문에 담벼락이 나오고 둘 다 와요. 여기 먼저 왔.
앞을 조심하세요.
아, 여기 돈다.
이제 하나 더.
왔어, 여기 왔어.
여기 마크 있어요.
이제 하나 더.
까빙. 헉, 지난해다가?
진짜 많이 하고.
뭐. <laughs>
요즘 파크형은 진짜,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왜 이러시죠, 그냥?
이거 들어갈 거면 다 같이 한 번에 들어가. 위에 수류탄 까고.
네? 세상에.
나이스.
Awesome. Awesome.
수류탄 없어요? 3번님? 2층 복도에 하나만 깔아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와우.
앞에 적이다.
저 죽은 곳에 돌 있어요, 이번님.
내 앞에 개 많은데?
응? 그 뒤쪽으로 돌아서.
천천히 해요.
아, 난 천천히 불러주다가 편하게 있을게요.
Awesome.
이게 다 이렇게 나 빼고 다 방송하는 것 같아. 2번 빼고. 2번은 아닌 것 같고.
누구 방송이야?
자원이 방송하시는 분 같아요.
진짜요?
약간 잠 오는데요.
원래?
이를
여기 한 마리 아니야?
방면이다. 나 할때 두 명이다.
여기 겁나 많아요. 오지 마세요.
앞을 조심하시죠. 앞을 조심하시죠.
Nice.
명이에요. 도망쳐요. 그거 타고 하나 쬐고.
맞아, 이거.
하나 있는데 더. 어, 저기 있다.
아,
하나 차 타고 붙어요.
앞에 적이다.
여기 하나랑 차 타고 붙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
차 타고 붙는 애 여기에요. 살려요, 얘네.
오케이.
손대는 중 여기서.
그럼 이거
한명 바위, 바위.
응, 이 바위랑 여기 둘이에요.
앞을 조심하시죠. 조심하시죠. 앞을
집에 하나 붙었어요.
저희 쪽에 지금
조심하시죠. 앞을 조심하시죠.
여기 담벼락.
친구 있네.
잘하면 이거 막판 아니라 단판 해야겠는데? <laughs> 오케이.
네. 이번님, 다음 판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 정도는 착하죠. 뭘 더 바래요.
뭐라냐, 앞에 사람 있는데.
그런가요?
4번님도 말이 좀 심하신데?
그렇게 아니요, 아니요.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저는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The same traces from minding fucking bases, overcoming all faces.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even though you have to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Awesome.
'Cause I'm on mission like the 007.
3번님 지금 날라다니는 지금
I will never let a sucker start an Armageddon.
를 맞췄는데요?
Awesome.
아, 내가 잡으려 했는데, 까비.
저희 쪽에 사람 있어. 저희 쪽에 사람 있어.
아니, 저 발소리 좀 무서워요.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Thanks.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미치겠네. 저 사람들 큰일 났다. 잠깐만, 상님 쪽에 딱 하나 있어요. 이게 저 피나고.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even though you have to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고조 사운드 하나.
It's all good, but you see the same traces from minding fucking bases,
차 사운드 하나.
Awesome.
overcoming all faces.
마이크 한데 여기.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even though you have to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난리 났노. 미친나. 돌았나.
'Cause I'm on mission like the
빨리 안 꺼지나.
3번님 계신 옥상 쪽에 한 명
007. I will never let a sucker start.
들어갔고. 나이스, 3번님. 아이고야. 되게 짧네. 네, 이제 제 앞에 이제 집 뒤쪽에 한 마리 더 있어요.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even though you have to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앞에 한 마리 더 있다.
It's all good, but please see the same traces from minding fucking bases, overcoming all phases.
네, 나이스.
So now you're telling me you wanna touch your mic first, even though you have to fucking rhyme, not even rap verse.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Cause I'm on mission like the 007.
끝.
오케이.
아, 드디어 치킨 먹었다.
나이스 어그로.
We are number one.
We're the best.
Best.
아, 머리야.
아,
좋아요, 좋아요.
Victory belongs to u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1700 데미지, 씨.
<laughs> 우와, 우와, 데미지 뭐예요? <laughs> 우와.